나왔습니다. 얘네들은 선 세는 게 쉬운 편이니까 뭐 딱히 얘기는 하지 않겠지만 그래도 답은 얘기합시다. 선 6개잖아요. 그렇지? 얘 12개잖아. 얘는 삼각형이 아래랑 위가 있잖아. 그치? 삼각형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, 여기도 여섯, 그러면 12개잖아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얘네들은 암기하는 방법이 지천에 널렸거든. 그러니까 인터넷 찾아봐도 금방 나오고요. 나도 뭐 몇 가지 제시해 줄 수는 있어. 근데 이게 효율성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어차피 암기로 하고 이게 이해가 안 된다면 외운 거 금방 까먹는 건 시간 문제거든. 그래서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줬던 거다. 그림으로 그리면 그림 그리는 방법은 이제 계산이 아니잖아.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려놓고 선 세는 게 좀 더 확실할 수도 있다. 근데 암기를 굳이 하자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러긴 하지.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. 그잖아. 뭔가 있지. 그죠? 선은 얘만 왕따고 뭔가 좀 법칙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. 암기할 방법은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일단 복습은 여기서 끝낼게. 여기까지 하면 부피까지는 복습은 한번 끝냈고요. 그 뒤는 이제 문제를 직접 풀어봐야 아는 건 아니겠어요?